리스크가 클수록 보상도 큰 법이지.
끊임없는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천천히 하자고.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보잘것없군요.
조심!
저도 모두를 보호하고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미의 훈장. 보잘것없군요.
회개하라. 아름다운 자세네.
시련을 받아들이죠.
대신 심판한다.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충성맹세.
올인!
보잘것없군요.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배팅 준비. <laughs> 주사위는 던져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보잘것없군요.
조심!
보잘것없군요. 영광을 보시죠. 참여하시죠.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아직도 발등이야. 회개하라.
미의 훈장. 전투의 예절.
클라라, 용감해질게요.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 본질은 한결같지.
편법은 쓰지 마.
전력을 다하세요.
전 괜찮아요.
조심!
저도 모두를 보호하고 도와줘요, 스파로그 씨!
대신 심판한다. 명부의 심판에 따라 시왕의 칙령은 이곳에 쓰이리라.
영광을 보시죠. 결투를 시작하죠.
두렵지 않아요.
섬멸 시작.
한판 놀아보자고. 마음껏 써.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올인.
보잘것없군.
주사위는 던져졌어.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 조심.
시련을 받아들이죠.
사사의 심도 회개하라.
필사.